자, 필수예제 구 번 등차 수열의 합 일 번 문제하고 넘어갈게. 자, 이 항이 오라 했으니까 초항하고 공차로 표현. A 플러스 D가 오다. 자, 다음 오 항이 십일이다 했으니까 A 플러스 사 디는 십일. 자, 두 개의 식을 연립을 해주면 삼 디가 육이니까 D는 이, 공차 구했고, 자, 초항까지 구하면 초항은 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다. 첫째 항부터 제십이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에스 십이를 구하라는 의미하고 똑같고, 자, 이분의 항의 개수 열두 개에다가 이 에이 플러스 십일 디를 구하라는 뜻하고 똑같네. 자, 나머지는 대입을 해가지고 너희가 마무리해주면 될 거니까 필수예제 십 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음. 자, 필수예제 십 번 십이하고 칠십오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어서 등차 수열을 이루었다라고 했을 때, 자, 이런 문제는 보통 새로운 수열로 만드는 게 좋은데, 난 그러면 다시 이거를 새로운 수열 비엔이었다라고 한번 볼 거야. 자, 비엔으로 따져보면 얘는 첫 번째 항이다라고 할 수 있고, 얘는 두 번째 항, 얘 세 번째 항. 같은 방식으로 따지면 에이엔은 비엔 플러스 일. 자, 그 다음 맨 마지막은 비엔 플러스 이 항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을 거다. 자, 일 번 문제하고 이 번 문제는 별개인데, 일 번 문제를 보면 수열의 공차가 삼이다. 자, 그럼 나는 b n 플러스 이 항이 칠십오니까 얘를 초항하고 공차로 표현을 한다면 b 플러스 n 플러스 일 곱하기 공차 삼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얘가 칠십오다 라고 하는 거랑 같은 거야. 자, 이제 초항은 여기에 나와 있다시피 십이다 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넘겨주고 삼으로 나눈다라고 생각하면 n 플러스 일은 이십일이 될 거야. 자, 그러면 n은 이십이니까 n의 값을 구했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해, 해결할 거냐면, 이 수열의 합이 사백삼십오다라고 했는데 초항과 끝항 할 때 공식을 한번 써볼 거다. 총 항의 개수는 n 플러스 이 개다. 따라서 에스엔 플러스 이는 이분의 항의 개수 n 플러스 이 곱하기 초항 십이 더하기 끝항 칠십오를 적용을 했을 때 값이 사백삼십오가 나오는데, 자, 적당하게 내가 계산을 통해서 n 플러스 이라는 놈이 십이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 따라서 n은 팔이 될 거야. n을 구했고 이제 남은 거는 공차를 구하면 되는데 n이 팔이니까 저 끝항은 열 번째 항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거고, 초항은 아까 첫 번째 문제하고 같으니까 십이다라고 할 수 있고, 공차 구 디의 값이 칠십오다라는 거하고 똑같다. 넘겨주고 구로 나눠주면 공차는 칠로 구할 수가 있을 거다.
자, 그 다음 문제 필수예제 십일 번으로 한번 가보자. 자, 이 문제는 읽어봤을 때 열 번째 항까지 합이 백십오, 이십 번째 항까지 합이 사백삼십, 삼십 번째 항까지 합은 얼만가 물어봤어. 등차 수열이라고 처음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합공식을 이용을 해볼 거다. 자, 그러면 에스 십이란 놈은 초항하고 공차할 때 공식으로 따진다면 이분의 십이 에이 플러스 구 디다라고 나타낼 수 있고 얘는 백십오다. 자, 연산을 통해 가지고 일단 먼저 이로 나눴다. 그 다음에 오로 다시 나눈다면 이 에이 플러스 구 디의 값이 이십삼이 나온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고, 자, 그 다음 에스 이십을 또한 마찬가지 초항하고 공차로 표현을 한다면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 에이 플러스 십구 디가 되는데 얘는 사백삼십이라고 나와 있었다. 같은 방식으로 조금 연산을 해보면 이 에이 플러스 십구 디의 값이 사십삼이 나온다라는 점 알 수 있으니까 두 개 연립하면 초항하고 공차는 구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서른 번째 항을 구하라는 뜻은 이분의 항의 개수 삼십에다가 이 에이 플러스 이십구 디의 개념하고 똑같을 거야. 연립한 다음에 A하고 D 값을 각각에다가 잡아 넣어주면 문제 해결 가능할 거다. 자, 다음 필수 예제 십이 번으로 한번 가보자. 자, 이거는 책에 나와 있는 방식하고는 약간 다르게 갈 거야. 첫 번째 문제는 원래 나와 있는 방식으로 갈 거고, 두 번째 문제부터는 함수의 개념으로 한번 풀어볼게. 첫째 항은 이십이, 공차가 마이너스 사인 등차 수열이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반항을 구해야 되는데 일반항을 에이엔이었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마이너스 사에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십이의 개념하고 똑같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이십육인데 얘가 처음으로 음수가 나온다 했으니까 영보다 작다라고 잡아보자. 넘겨주고 나눠본다면 방향은 바뀌고 사분의 이십육이 되는데 얘는 약 보자 육 점 얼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수열 처음 배웠을 때 n은 항상 자연수가 돼야 된다 했으니까 n의 값은 최소 칠이 돼야 될 거야. 그래서 최, 이제 처음으로 음수가 나오는 항은 제칠 항이다라고 나타내주면 될 거고, 자, 두 번째 식에서부터는 이제 함수의 개념으로 가는데 초항하고 공차할 때 공식으로 에스엔식을 구해본다면 마이너스 이엔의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엔이 나온다. 자, 그럼 얘를 마이너스 이엔으로 묶어준다면 엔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데 얘를 함수로 생각을 해보자. 이 차 함수가 될 거고 여기는 n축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위로 볼록한 곡선의 식이 나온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어. 자, 그때 이, 이 축의 방정식이 얼마다라고 할 수가 있냐면 n은 보자, 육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 자, 이 차 함수의 개념에서 제한된 범위가 없을 때 우리는 어, 당연히 최대값을 가진다라고 했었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얘는 약간 다르게, 미안하다. 얘는 약간 다르게 n이 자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제한된 범위는 n은 영보다 크다라는 점만 알고 있으면 될 거야. 근데 여기 n축하고 만나는 게 영이었고 여기 오른쪽은 십이였으니까 뭐 별 상관은 없다는 거야. 자, 그럼 이 번은, 이 번은 n이 육이었을 때 최대값 얼마를 가진다? 에스 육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육을 저식에다가 대입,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십육에다가 플러스 백사십사 연산해주면 답은 칠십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또한 이 함수의 그래프를 보고 바로 판단할 수가 있는데, 자, 영이 여기잖아. 여기면 영, 그 다음에 일이 여기야. 일 들어갔을 때 y값은 양수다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가 들어갔을 때도 양수다, 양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쭉쭉쭉 들어가다가 여기 십이가 들어갔을 때는 합이 처음으로 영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럼 당연히 n은 항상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그 다음 자연수 십삼이었을 때 여기 이 포인트가 십삼을 의미하는데 십삼 들어가주면 뭐 어떤 값이 나오냐? 음수의 값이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야. 따라서 삼 번 문제의 답은 제십삼 항이라고 해주면 될 것 같다. 뭐 설명이 약간 부족할 수도 있는데 좀 말을 더듬어 가지고 뭐 더 필요하다면 선생님들한테 직접 찾아와 가지고 물어봐 줬으면 한다. 자, 그 다음 필수예제 십삼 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 자, 필수예제 십삼 번 어떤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에스엔인데 그때 일반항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다. 자, 원래 일반항을 구하는 방식은 모든 수열에서 적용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 하면 첫째 항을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첫째 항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근데 이거는 약간 다르게 가볼 거야. 우리가 에스엔의 식이 n에 대한 이 차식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비엔 플러스 c 이렇게 나와 있을 때 n에 대한 이 차식이면 백 퍼센트 등차 수열의 합이다라고 수업 시간에 했을 거야.
자, n에 대한 이 차식이면 백 퍼센트 등차 수열의 합이 되고, 자, 그럼 이거 이제 여기서 일반항을 구하는 방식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에이엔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a를 적용하면 되는데, 쌤 그러면 저 c는 언제 쓰는 거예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자, 그럼 c가 영이다. 상수가 영이었을 때는 얘는 첫째 항부터 성립을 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가 영이 아니었어. 상수항이 살아있었다라는 거는 둘째 항부터 성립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첫째 항을 바르게 잡아줘야 된다. 자, 그럼 둘 다 한번 적용을 해볼게. 일 번 문제를 적용할 거야. 자, 에스엔식이 n에 대한 이 차식이 나왔기 때문에 등차 수열의 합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 자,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은 이에이엔이니까 육 엔에다가 플러스 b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육 엔 마이너스 오가 되는데 얘는 상수항 지금 확인을 해봤을 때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첫째 항부터 성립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서 일반항 에이엔을 바로 구해보면 사 엔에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계산하면 사 엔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한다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어. 이유는 여기 상수항이 존재했기 때문에. 쌤, 그러면 진짜 첫 번째 항은 누구예요? 어떻게 구하라 했냐? 에스엔에다가 일을 넣어보라고 했다. 일 넣어주면 어, 에스 일의 의미랑 똑같다라고 일단 써줄게. 혹시나 싶어가지고. 그럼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진짜 첫째 항은 사다라고 해주면 될 거야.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고 등차수열, 어, 등차수열의 합 필수 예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한다. 복습하자.